1년 12달 농수로에 흘러가는 물 원 없이 썼었다. 꽃밭에도 물 주고 허드렛 물도 쓰고 청소하는 데도 쓰고 그 농수로를 쓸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는 빗물을 모아서 쓰려고 빗물 받이를 해놨다. 요 큰 통이 넘치면은 이 작은 통으로, 이 작은 통이 넘치면은 요 통으로. 아, 머리는 쓰라고 있는 거다. 그래서 나무에도 물을 주고 복분자에도 물을 주고 상추, 고추, 토마토, 이 꽃밭에 물을 원 없이 줄 수 있겠다. 좋았어. 작두콩도 이쁘게 자라고 있다. 여주, 작두콩, 이쁘게 돌아 올라오고 있습니다.